어, 노드의 무덤이었네요. 보니까. 냉기정력. 좋았어. 화염화살. 오, 좋아. 팔아야겠다. <clears throat> 화염의 숨결 이 단계. 내가 진짜 안 쓰는... 얘 뭐 한 거지? 아마 사람을 죽여가지고 뭔가 생체 실험을 했던 것 같은데. 연금술사일 수도 있으니까. 자, 우선은 루남의 일기를 갖다 주는 게 미션이었는데 한번 일기 한번 읽어보죠. 아니, 이게 얘, 얘, 얘 일기를 훔쳐갈 리가 없잖아. 근데 <laughs> 훔쳐간 이유가 궁금합니다. 한번 읽어보자. 어디 보자. 중요한 것만 읽어보자. 어, 전쟁의 악몽에 시달렸다. 음. 아니, 일기장을 훔쳐갈 리가 없잖아. <laughs> 뭔가 써있나 보지. 걱정되는 건 탈모였다. 탈로스를 숭배한 자들을 죽... 아, 그렇군. 알케이의 지배지역. 뭔가 꿈을 꿨대요. 무서운 꿈을. 전쟁에 대한 꿈. 아, 탈모들이 탈로스를 숭배한 자들을 죽였기 때문에 저기에 무덤이 많은 거구나. 그렇게 된 거였군. 그렇게 된 거였어. <clears throat> 응? 야, 상급이다. 좋아. 상처 치료. 로리님 hi. 왜 이렇게 늦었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 있다. 와! 와. <laughs> 정말 이쁘군. <clears throat> 좀 뜬금없는 소리지만 님들 호빗 보세요. 호빗. 개꿀재미. 정말 재밌게 봤어. 호빗을 보면 약간 드워프 애들 나오는데 어, 존나 멋있어. 뭔 영화 봤어요? 호빗을 봐야지. 호빗을. 호빗이 진짜 스케일 엄청났습니다. 스케일이 반지의 제왕 마지막 화 스케일이었어. 거의 그 정도 스케일이었어.
기술자? 아, 그걸 왜 봐? 아, 호빗을 봐야지. 호빗을. 호빗을 봐야지. 죽고 싶어? 니도 호빗 안 봤지, 이 새끼야. 니도 호빗 안 봤지? 죽어. 돈이 있군. 값어치가 되는 것만 가져가겠어. 은반지 좋아. 가자. 괜찮은 약탈이었어. 아, 맞다. 저 나쁜 짓 못합니다. 왜냐면 어, 팔카스가 약간 선한 쪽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나쁜 짓을 하면 제가 나중에 나를 죽인다. 어, 맞아. 깜빡했다. 스카이림이 되게 이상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동료들 중에서 약간 착한 놈이 있고 나쁜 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놈이랑 다닐 때는 내가 나쁜 짓을 해도 뭐라 안 그러는데 안 봤어.
Did you see a dog out there?
어.
All right then.
내가 나쁜 짓을 안 봤다니까.
Did you see a dog out there? Till next time.
어, 나쁜 짓을 하면 갑자기 선한 동료가 나를 공격해.
One.
그런, 그런 기능이 좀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
Those were better days.
<clears throat> 자네.
Kust is responsible.
일기를 가져왔네.
Thank you. It's a collection of regrets that I try not to forget. Here, I promised you this.
<gasps> 야, 잠깐만. 천, 천골. 야, 목사님 치고는 돈이 많으시군요. 아, 고맙습니다.
Life is far too short, my friend.
와, 천골드면 정말 큰 돈이거든? 아, 존나 고맙다.
Oh, did you need something?
아, 저 기분이 좋아졌어.
A song in your heart to ward off the blue.
Welcome to Dead Man's Drink.
진짜 별거 아닌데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Been talk of a little boy in Windhelm. Folks have gone missing the past. Say, if you're traveling, could you keep an eye out for them?
발더?
Valder and his men, I think they were after Bear up north.
볼드르 사냥 집단을 차- 어, 이거 재밌겠다 이거. 오, 사냥꾼 집단이래. 어, 저 미션 재밌겠다.
You hear any juicy gossip
깨봐야겠다. 뭐 사냥꾼 집단이라고 하는데? 이거다. 볼드르?
in town?
가보자.
Be sure to share it with me.
재밌겠다. 나랑 컨셉이 맞는 미션인 것 같다. 곰을 잡는 집단이 있대요. 스카이림에서 곰이 약한 존재가 아닌데. 꽤나 강한 존재인데.
Let me know if you see anything you like.
아니요?
Well met.
I can't believe
파는 게 있다.
Some may call this junk.
아, 참고로 오늘, 오늘 저녁에는 제가 그, 그 게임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반지의 제왕의 같은 그, 같은 세계관의 게임을 할 겁니다.
Me, I call them treasures.
게임 이름 뭐지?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아무튼 오늘 저녁에는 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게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배경이 반지의 제왕이랑 똑같은 배경으로 알고 있어. 좋아.
Steal anything from my shop.
아, 이름 뭐였지? 이름이 왜 기억이 안 나지? 자, 아무튼 음... 어, 모르도르. 모르도르 그거 재밌어 보이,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그 영어라서 못할 것 같은데 보니까 되게 간단하던데? <laughs> 어, 근데 영어 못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무튼 오늘 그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게임이 최적화가 잘 됐어. 어, 나 제, 제 컴퓨터로 풀옵션 돌려요. 돌릴 정도로 사양이 좋더라고. <clears throat> 어, 좀 사양이 높아 보이길래 내 컴퓨터 안 돌아갈 것 같았는데 내 컴퓨터 풀옵션까지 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괜찮더라. 오늘 저녁에는 그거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딘가에 이제 곰, 곰을 잡는 세력이 있다고 하네요. 우르님 hi. <clears throat> 아, 우르님, 우르님이 말한 게임 하려고. 우르님이 말한 게임.
Hello? You!
나 텍스처 풀업인데?
Over here, please. I need help.
뭔 일인가?
Please. Thank Kynareth for you, stranger. I'd almost given up hope of walking away from here.
모르, 모, 모르도르. 모르도르 있잖아. 그 반지장 같은 거. <clears throat> 당신은 누구지?
Name's Valder. I hunt out of Falkreath. We tracked a bear to this den.
사냥꾼인가?
Good coin for those pelts. We had the big sow cornered when they showed up.
제 그래픽카드가 지티엑스 오백육십입니다.
Three of them, out of nowhere.
돌아갑니다.
Spriggans. Niels went down before we even knew to run. Ari died just inside. I never even thought Kynareth would make it.
스프리건이, 아, 곰을 잡으러 왔는데 스프리건이 기습했대요.
I may have lost a drop or two of blood. Truth is, I'm not going anywhere like this.
하긴 뭐 스프리건이 강력한 애들이긴 하지. 음.
Ah, hurts to breathe.
자, 이거, 이거 마셔.
I just need a little to get going.
하나만 마셔. 자,
Much better. Thanks, friend.
그래.
I wouldn't have lasted much longer without that.
서로 돕고 사는 거지. 예.
But now what?
알았어.
I can't just walk away, not with my friends' bodies in there being torn apart by those beasts.
나 갔다 올게. 내가 처리하지. 쟤 멍청한 놈. 자, 그 곰을 잡고 그 곰의 가죽을 벗겨버리겠어. 아, 영어긴 한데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영어입니다. <laughs> 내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영어지만 어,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뭐 어려운 언어도 안 나오고 그 뭐 게임 뭐 영어 못한다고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야.
자식아. 네가 강해봤자지. 괜찮아요? 우리님이 해석해드리게, 해석해 주시겠지. 그치? 자, 날려주마. 야! 친구 데리고 와, 빨리. 네가 끝은 아닐 터. 아, 네가 끝이야? <laughs> 젠장. 내가 끝이라니. Come on, come on. 존나 약하네. 얘 하나 못 잡아가지고 두 명이나 죽은 거야? 친구가? 야, 근데 데이터 많이 나갈걸? 어, 야, 뭐야. 처음 보는 앤데? 스프리건의 치유사? 야, 존나 세 보인다. 하지만 나 악마의, 악마가 주신 전설의 무기다. 하지만 피가 없다. 자, 저는 여기서 니 정말 세구나. 야, 나 봐줘! 봐줘! 야, 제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다음 팟은 데이터 많이 나가. 안 돼. 어, 다, 다음 팟은 데이터 많이 나가. 내가 지금 요금제가 많이, 그, 제가, 아, 그, 그, 요금제가 쌓이거든요? 자, 요금제가 십오만 알이 쌓였는데, 약 현금으로 십만 원어치의 요금제가 쌓여가지고, 어, 제가 그걸 막, 막 쓰는데, 다음 팟 한 시간 보니까 데이터 거의 한, 거의 한 팔천? 거의 한 칠만 원 정도 쓰던데? <laughs> 다음 팟 한 시간밖에 안 봤거든? 거의 현금 칠만 원 정도 <laughs> 나가던데? 아, 어차피 나는 써야 되니까 상관없긴 한데. 응? 야, 막, 이 앞에, 어, 잠깐만, 걔 살았나? 어, 자네 괜찮나? 멀쩡하군.
Much better. Thanks, friend. I wouldn't have lasted much longer without that. But now what? I can't just walk away, not with my friends' bodies in there being torn apart by those beasts.
다 죽였는데?
You'd do that for a stranger? I don't know what to say.
어, 나 처리했어. 뭔 소리야.
Lead on, I suppose.
가봐. 다 죽였다니까? 아, 이게 못 믿네.
<clears throat> 다 죽였어. 일로 와봐. 다 죽였잖아. 깨끗하죠? 아, 얘도 네 친구 한 명 더 있네. 어떻소? 다 잡았어.
Step lightly. Who knows if those things can hear us or not.
자, 죽였잖아.
Step lightly. Who knows if those things can hear us or not.
이건 일종의 버그다. 여기가 끝일 텐데. 이런데 숨겨진 아이템이? 있긴 있다. <laughs> 숨겨진 아이템이 있다. 아, 진짜 이 개발진들 대박, 대박이야. 얘네들 센스가. 와, 얘네가 아이템을 숨기는 센스 대박이야. <laughs> 진짜 이거, 이거 봐. <laughs> 와, 뭐 내가 쓰진 않겠지만 그래도 와, 센스가 뭐야. 아, 다 안 죽였군요. 이게 끝인 것 같다.
It's done then. <clears throat> Justice, if you could call it that.
보상을 줘야 될 거야.
I want you to have this.
나 뭔가 비싼 사람이야.
I know it isn't much, but it's important to me.
오, 오, 오백 골드? 음, 오백 골드?
Ari gave me this dagger when we first started working together.
행운의 단검이라니? 어, 잠깐만, 이거 얼마짜린데?
I'll give them a proper burial.
행운의 단검? 이름은 멋있는데? 잠깐만, 행운의 단검 뭐야?
Then head back. Come find me if you're ever in Falkreath. You'll always be welcome at my door.
죽여. 돈이 있을 텐데 이 자식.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돈이 없었구나. 나 돈 있는데 안 주는 줄 알았어. 아씨. 아, 미안하다. 아, 난 돈이, 돈이 있는데 안 주는 줄 알았지. 아씨, 미안해라. 너의 운명이었어. <clears throat> 너의 운명이었어. 제가 착한 애라도 제가 나쁜 놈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가자. 팔카스. 스카이림에도 뭐 카르마 같은 게 있나? 어? 오, 이 뭐야? 누가 살고 있나? 아리따운 소녀가 살고 있네? 뭐야?
I cannot best you.
아무도 모른다. 너희들의 죽음은 아무도 모른다. 강한 자만 살아남는 거 몰라요? 원래 스카이림에서는 말이죠, 강한 자들만 살아남습니다. 이게 바로 스카이림에 살아남으려면 강해야 됩니다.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다고. 알았나 팔카스? 저렇게 사람이 왔는데 무방비하고, 무방비하게 자고 있는 거는 저거는 죽는 거랑 마찬가지다. 자, 모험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좀, 좀 템을 넣을 만한 게 좀 있으니까 좀 이 지역 좀 탐험 좀 할까? 음. 피가 필요하다. 어, 저기 저, 저 표시가 뭐 마녀의 그거였나요? 마녀의 은신처인가? 음. 저 오크예요. 예. <laughs> 오크입니다. 소문가드 못 가요. 니 뭐야?
That's close enough.
더 이상 다가오지 마. 싫어.
By Ysmir, you won't leave here alive.
어, 싸움을 원하는 건가? 나 강한 밀어치기 다섯 배거든? 음, 나 강한 밀어치기 다섯 배야. 이렇게 약해가지고 산적이라는 이름을 붙이다니. 정말 약하군. 지금 컨셉이 오크다 보니까 제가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거지 제 성격이 이렇지는 않습니다. 네, 이게 제 컨셉이에요. 방송 컨셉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왕의 아뮬렛. 보물 같은 거 없니? <clears throat> 아, 참고로 저는, 아, 이 얘기 다 여러분들 모르시는구나. 제가 사실은 어, 제 일족들을 전부 다 죽였습니다. <laughs> 네, 알아두시길. 저의 일족 다 죽었습니다. 음? 저기 왜 포스, 포스원의 영지가 왜 있냐, 근데? 뭐지? 잠깐만. <clears throat> 나의 동족이 다 죽었을걸요? 한 명도 살아남은 자가 없을걸? 스카이림에 있는 오크들 전부 다 죽였는데? 어, 지금 몇몇 빼고는 웬만한 오크들은 다 죽은 걸로 알고 있음. 뱀파이어다.
아, 젠장. 나 냉기 약한데? 오, 쉣. 잘 피해야 된다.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이씨. 존나 세다. 잠깐만. 안개 속의 흡혈귀. 오, 자식. 안개 속의 흡혈귀는 이제 그건데 뭐냐면요, 야생 뱀파이어인데 약간 좀 미친 애죠? 한마디로 뭐라고 하지? 피에 굶주린 뱀파이어를 이제 이렇게 말하는데, 뭐 뱀파이어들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 뱀파이어들은 피를 안 먹으면 안 먹을수록 더 강해집니다. 네, 좀 이상하죠? 피를 안 먹으면 안 먹을수록 더 강해져. 점점 강해지는 거지. 마법에 대한 저항력? 잠깐만, 일로 와봐. 망토 하나 줄게.
Let's get going. What do you need to take?
<clears throat> 이거 너 줄게. 야, 은근히 전사들은 갑옷, 그 전사들은 은근 잘 어울려, 망토가. 여기가 야영지가 하나 있는데, 야, 저기만 쓸고 가자. 어, 저기만 쓸고 오겠습니다. 여긴가? 인간들의 야영지라. 인간들의 피냄새를 맡고 싶군. 다 죽여라. 나와? 존나 약하네. 야, 두목 나와! 누가 두목이야? 나와. 나오라니까 어디야? 나와.
You picked a bad time to get
대낮부터 쳐 자고 있어. 아, 젠장 냉기다. 나와, 나와. 야, 대빵 누구야? 니가 대빵이야? 아, 아니네. 선빵은 주제. 그렇게 멀리서 활 쏘는 새끼들은 얼마나 야비한 새끼들인데.